오빠랑 또 빈땅 맥주에
신랑 신부 감사의 인사. 다시 한번 큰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행진! 큰 박수로 부부가 된 두 사람의 첫걸음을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Para penumpang yang terhormat, kita akan segera berangkat.
비빔밥이랑 카스 냠냠 먹을 거예요. 오빠는 대구 생선 요리, 나는 비빔밥. 맛있게 먹고 올게요.
야, 나 네 돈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
따라라란딴. 이게 욕실이고요. 하, 드디어 도착했어요. 눈도 다 부어가지고 여기 있고,
공항 view야, 소연아. 봐봐.
여기 화장실 있고,
공항 view.
여기 침대 이렇게 있고요. 엄청 시원해요. 그리고 여러분, 어, 저기 비행기 가는 거 보여줘? 공항뷰예요, 공항뷰.
일단 가방부터 벗어, 소연아.
여기 이렇게 생겼고, 여기 티비 있고, 이제 오빠랑 바로 잘 거예요.
와이파이, 와이파이.
침대 완전 폭신폭신하고 좋아요. 이제 씻고 잘 거지요. 빠이빠이. 안녕. 이제 우붓으로 갈 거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To international? Yeah. To international? Before? Before? Korea. From Korea to international. 아, Yeah. No. 어, 계속 계속 머물 거라고. 발리에서 뭐라고 해야 되지?
허니문.
아니 아니 왜 왔냐가 아니고 어디 가냐? 갈 거냐? 아. Next trip? Yes. In Bali.
우붓.
Seven days. Seven days. Yeah. Now from now. 네.
멋있다.
아닌데? 엄청 조잡하게 나올 거야. <laughs> 소연아, 모가지는 왜 제대로 안 발라?
응, 나무가 지나가.
소연, 여기 그냥 좀 타게 두면 안 돼?
왜?
자연 쉐딩.
고! 시작! 하나, 둘, 셋!
야, 제대로 뛰어야 될 거 아니야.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너 그냥 나 때리고 싶은 거지? 보여줄게. 이나? 머리 살짝 숙여.
오빠! 나 행복해!
어?
이게 행복이야! 이거 봐봐!
좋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민서문. 나 토끼 같아. 오빠 거북이야. 따라라란 딴. 어제 저희 숙소 못 보여드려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바로 앞에는 수영장. 이게 뭔식이지? 이탈리아식?
너가 어떻게 시킨지 모르겠는데?
I'm sorry. 저희는 조식 이제 먹을 거예요. 빵도 나왔고 버터, 수박, 파인애플, 액.
버터도 있어? 슈가인데?
아, 슈가야? 이렇게 안경 쓰니까 버터로. 이제 맛있게 먹고 올게요. 하늘이 참 맑구나. 오빠님.
잘 나왔어?
하나, 둘,
어떻게 됐어?
이렇게 돌았어.
했어?
어.
한 바퀴 났어요.
한 바퀴.
나?
어. 손 입장합니다. 하나, 둘, 셋.
너 약간 발레리나 같았어.
이제 쇼핑하러 가볼까요?
가자.
오늘의 착장. 안녕. 지금 이제 스타벅스 찍고 가고 있어요. 옷은 이런 식으로 입었고, 이거 자라에서 재작년에 산 건데 지금 이제 오늘 여기 와서 처음으로 입었어요. 이제 저희는 가서 한번 다시 켜볼게요. 빠이빠이. 여러분 너무 더워서 일단 먼저 스타벅스 먼저 왔어요. 이건 딸기 머메이드랑 오빠는 말차. 짠! 수고 많았어. 또 수고해. 아, 완전 좋다. 나시고랭, 나시고랭은 진짜 맛있어서 계속 시키는 중이에요.
아, 또 이 소스다, 씨.
Good job.
여러분, 나가려는데 비가 와요. 이제 티켓 투 더 문을 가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와요. 비가 와.
나 중국인처럼 생겼나 봐. Thank you 谢谢 이러는데.
오빠가 나가서 우비 사온대요. 마침 앞에 편의점 있어가지고. 우비. 밖에 비가 많이 와서 우비 입고 갈 거예요. 안녕. 이제 스파 갑자기 찾아가지고 오빠랑 스파집에 왔는데 이 스파 티켓 투 더 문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이거 보라색 가방 샀는데 so cute. 졸귀탱. 안녕, 마사지 받고 올게요.
아, 그러네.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오빠랑 또 빈땅 맥주에 나시고랭 먹으러 왔어요. 맛있게 먹고 올게요. 이건 나시고랭이고 이건 뭐야?
Beef 버거.
비프버거?
그냥 고기 햄버거? <laughs>
비프버거, 나시고랭, 빈땅 맥주 또 먹어볼 거예요.